탕수육입니다. 냄비에 물을 올려서 끓으면 완두콩 먼저 데우고요. 살짝만 넣어서 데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불을 끄고 버섯 좀 미지근한 물에 불리세요. 자, 재단합니다. 대파는 어슷으로 썰어주세요. 는 삼 일입니다. 그래서 앞뒤를 자르고 그러면 하나하나가 잘 떨어집니다. 안에 사이즈 안 되는 애들은 안 써도 되고요. 그래서 삼 일을 먼저 자르고 하나하나 떼내고 그래서 일 센티미터 폭으로 썰면 됩니다. 삼을 만들어서 일 센티미터 폭으로 썰어주세요. 넣는 순서대로요. 그 다음에 당근도요. 삼 센티미터로 잘라서 이분의 일을 자르고 그래서 일 센티미터 폭으로 썰어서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로 써시면 됩니다. 두께는 너무 두꺼워도 안 익고 너무 얇아도 볶으면 휘어지니까 한 영 점 삼 두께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요구사항에는 뭐 두께 얼마를 하란 말은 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만들어 주고요. 삼 센티미터 만들어서 이렇게 썰면 사이즈가 똑같아지는 거죠. 오이는 반달 모양입니다. 이분의 일 길이로 반 잘라서 삼 센티미터 반달입니다. 요게 삼 센티미터요. 만약에 오이가 삼 센티미터가 되지 않으면요, 어슷으로 삼을 만들어서 이렇게 썰면 되죠. 오이는 맨 마지막에 들어가니까, 아이, 여기 마지막에 들어가니까 완두콩하고 같이 두셔도 됩니다. 그러면 목이버섯이죠. 물기를 닦아서 손으로 먹기 좋을 크기로 찢어주면 됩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녹말을 먼저 해야 되는데, 녹말 가루가 반 컵이 나옵니다. 백이죠. 그렇게 돼 있으면 물도 백입니다. 그래서 요 위에서 젓지 말고 딱 두면 하나 알아서 가라앉습니다. 고기는 사, 일입니다. 그래서 요쯤에서 불을 켜 둘게요. 중불로 두세요. 아직 손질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사로 했어요. 일 센티미터 폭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사 길이를 잘라서 일 센티미터 폭으로 해서 이렇게 썰어주면 되죠. 이런 아들은 이렇게 해서 넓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 일로 썰고 있습니다. 요거는 사가 안 되니까 그럼 요쪽으로 보고 썰면 되죠. 그러면 양념합니다. 간장 일 티, 청주 일 티입니다. 두 번째 거죠. 간장 일 티요. 청주 일 티 섞어서 도마 위에는 재료와 칼이 올라가지 그릇이 올라가면 감점이니까요. 자, 흰자를 깨뜨려서 노란자를 빼내고요. 풀어서 자, 양념이 많으면 물이 있으니까 흰자에다가 녹말을 하면 코팅이 잘 안 되는데 지금은 별로 딱 맞으니까 더 이상 빼낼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흰자 한 삼분의 일만 넣고 이제 앙금을 넣어야 되죠. 아까 우리 녹말에다가 물 부어뒀거든요. 쫙 가라앉았습니다. 휘젓지 말고 물만 일 대 일이니까 동량이니까 처음부터 시작할 때 앙금을 만들어 놨어야 됩니다. 그래도 많이 가라앉았죠. 그래서 앙금을 넣어주세요. 휘저으면 할 때까지, 제출할 때까지 가라앉지 않기 때문에 녹말에 동량으로 물만 부어줘도 된다는 거예요. 자, 튀겨주면 되죠. 온도 측정을 하고요. 한번 넣어보세요. 음, 됐죠. 그러면 하나씩 옷을 입혀가면서 튀기세요. 가에서부터 중앙에는 깊숙하기 때문에 기름이 튀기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빈 곳에다가 넣으시면 되죠. 이렇게 턱턱턱 붙은 아들을 도리로 떼, 떼가면서 튀기시면 됩니다.
떠오르면 익은 거거든요. 그래서 건져내주고 두 번 튀깁니다. 처음에는 하나씩 튀기고 두 번째는 한꺼번에 넣어서 튀긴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익기 위해서 튀기고 두 번째는 수분도 빠지고 색깔도 남으로서 바삭해집니다. 그래서 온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면 온도가 다시 올라갑니다. 기름 잠잠할 때 넣으시면 됩니다. 기름이 잠잠합니다. 그럼 한 번 더 넣을게요. 꼬집어 건져낼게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기름을 뺄 때 바삭바삭 소리가 나요. 잘 튀기던 거는요. 바삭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기름이 빠집니다. 만듭니다. 물은 백오십, 백오십 넣고요. 설탕 세 개. 탕수란 말은 새, 새콤달콤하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설탕 세 개 깎아서 식초 두 개, 간장 한 개입니다. 녹말 아까 남은 애들입니다. 앙금 쓰고 남은 데다가 물을 조금 부었거든요. 그럼 이제 순서대로 볶습니다. 기름을 넣고 이 기름도 한번 쭉 휘두를 정도로요. 그러면 대파부터 볶아서 대파 향을 내고요. 달구어지면 그 다음에 양파. 당근은 충분히 볶아야 되죠. 뿌리 채소라서 단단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목이버섯요. 소스입니다. 물 백오십 씨씨에다가 설탕 세 개, 식초 두 개, 간장 한 개요. 설탕이 밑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다 넣어야 되죠. 그러면 끓으면 이제 녹말 넣어서 농도를 잡아주고, 오이 완두콩 넣고, 튀김, 튀긴 돼지고기 넣고 오이 완두 마무리입니다. 안에까지 거품이 오면요. 전분은 물보다 무겁기 때문에 항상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넣을 때는 휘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따로 녹말 한 개, 물 두 개 만들지 않았고요. 아까 전분 쓰고 물 한 금 쓰고 남은 곳에다가 물을 넣은 겁니다. 그러면 안에까지 거품이 왔기 때문에 따로 만들으셔도 돼요. 물 한 개, 녹말 한 개, 물 두 개요. 걸쭉하게 되면요. 됐죠. 농도가 이런 정도 농도죠. 너무 되지가면 안 되고 조금 주르 흐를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튀긴 돼지고기 넣고 섞고 오이 완두콩 넣어주세요. 담아주면 되죠. 그래서 담아주세요. 모든 재료가 다 보이게요. 부어야 되는데 그릇이 좀 작은 것 같아서 오이는 살한 듯이 파랗하죠. 마지막에 넣기 때문에요. 그래서 모든 재료가 다 보이게 젓가락으로, 메인이 고기니까 네, 다 했습니다.